최소 공배수라고 그랬지?
네.
x 마이너스 삼. 그다음 얘는 어떻게 돼?
음,
이거 자체가 뭐가 돼? 들어있지 지금? 응?
네.
그러면 최소 공배수니까 얘가 지금 여기 들어있었겠지?
네.
그럼 얘는 x 일 넣으면 영 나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 나와 안 나와? 따라오고 있어?
네.
그러면 x 플러스 이에 x 빼기 일. 그래서 a가 나오고 최대 공약수는 뭐가 돼? x 플러스 이가 겹치겠지?
네.
바로 그거지. <coughs> 그 다음 공약수 이 차식이라 했으니까 이거 해봐. 일로 조립 되지?
네.
x 마이너스 일 플러스 x 플러스 이.
X 플러스.
그럼 쟤는 어떻게 돼? a로 묶어. 에이엑스로 묶어. 그냥 할까? 일로 해봐.
이.
됐잖아. 이렇게 나와 안 나와? 최대에서 이 차식 밑줄 치고. 지금 얘는 어차피 확보됐지, 일 차식이.
네.
그럼 얘가 하나 더 여기 안에 들어있든지 얘가 들어있어야겠지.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눠 풀어야 되는 거야. 얘가 들어있을 때는 마이너스 일로 했으니까 얼마? 영이 될 수가 없지?
네.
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. 녹화 중에 녹화 중 x제곱 플러스 십팔 삼십육이 되겠지. 이렇게 나와 안 나와?
네.
최대 공약수는 당연히 x 플러스 삼이 되겠지.